아빠!
무거워.
나 어린이 놀이터 바깥놀이 할 때 오늘 여기랑 여기 다
엄마 무거워. 너무 너무 무거워.
여기는 이렇게 넘어졌는데 안 돼.
읽을 거 갖다 놔.
맞아, 피 조금 났다. 맞아? 피 조금 나면 금방 나. 엄마 물 줘.
아빠한테 부탁해.
아빠 물 줘. 뭐야, 뭐야?
돼지.
아빠 물 줘.
돼지. 물돌이.
로나 물 주세요 해야지.
물 주세요.
뭐야?
엄마, 아빠 어디 있어? 아빠, 나 저기 위에 있는 거.
로나 의자 밟고 올라가야겠다.
맞아?
뭐 꺼내줘?
내가 여기서 고르려고 했는데 의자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
엄마 이거 꺼내줘.
올라가 봐, 그럼.
올라가지 못하는데 발 아파. 여기 뿌듯한 거지.
여기서 골라봐, 그러면.
어디서? 엄마 꺼내줘야 돼.
엄마 이거 꺼내줘.
이거!
노래하는 유슬램비?
어.
톨토리의 생일 선물?
응.
됐죠?
엄마 이게 뭐야?
로운양가 고른 책?
누나가 고양 딱.
뭔데? 됐어, 여기까지 하자.
엄마.
나무에 돼지가 올라갔다.
나무에 돼지가 올라갔다. 이거
자, 차례차례 읽고 자자. 오늘도.
아, 잠깐만. 내 책 어딨어?
여기 다 밑에 있어.
내 책은 맨 마지막에 있을 거야.
나 엄마 앞에 나가.